안녕하세요, 차베스입니다. 이와 오랜만에 홍대 그 공원 정자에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할 컨텐츠는 차베스의 또 배민커넥트 임인년 기념해서 배달 컨텐츠 좀 안 한다고 선언했었는데 거리두기가 또 시행이 돼서 지금 어렵게 구한 직장인데 이제 근무 시간이 줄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이제 직장은 유지하되 이렇게 격주 근무로 해서 일주일은 근무하고 일주일은 이제 노는 시간이 생긴 거예요. 근데 이제 바싹 벌어야 행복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배달 전선에 뛰어들게 됐고요. 오늘은 그냥 하루, 하루 동안 배달할 건데 그냥 효율적으로 하는 저만의 루틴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현재 시간은 어, 저 카메라 촬영하고 있는 지금 한 열한 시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 이때부터 이제 피크가 시작이에요. 열한 시 반부터 한 한 시나 두 시까지 이제 좀 두세 시간 하고 집에 가서 쉬다가 또 저녁 타임에 나오고 또 콜 상황 보고 또 쉬다가 또 이제 들어가서 밤에 나오는 요런 이제 좀 끊어치기 전략을 사용합니다. 뭐 풀타임으로 하시는 분도 계신데 왜 그런 방법을 쓰냐면은 그 배달 시작 시간은 아홉 시인데 그때는 이제 아침이잖아요. 콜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한 시간 돌아다니면 하나 하고 이러면은 제가 체력 소진이 심해서 그럴 바에는 그냥 좀 많은 시간대만 골라서 하는 방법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오늘. 일단 가실까요? <laughs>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삼 분 바로 운행 시작해 볼게요. 예, 대기가 좀 열여덟 개 정도 있네요. 여기서 이제 골라가 볼 건데 요거 하나 해야겠네요. 가까운 거 하나 잡았습니다. 삼천팔백 원짜리. 가까워요. 출발. 네, 안녕하세요. 배민원 기다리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콜 또 많습니다. 내려가면서 고르는 거예요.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육 분이에요. 배달 아까 사십삼 분쯤에 나왔으니까 한 오십 분 정도 했는데 카메라 달고 하니까 좀 부담돼가지고 일단 떼고 좀 더 이제 배달 한두 시까지 좀 맞춰보고 중간 정산하겠습니다. 뭐 달고 다니니까 허리도 아프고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만나죠. 네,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십삼 분입니다. 잠깐 여기 정자에 또 왔는데 일단은 지금 콜 상황이 없어요. 없거나 지금 하나 뜰 건데 이렇게 딱 피크 시간 지나가면은 뭐 일반 자전거의 경우는 콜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여기 돌아다녀 봤는데 콜이 지금 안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집에 가서 좀 쉬었다 나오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두 시간 반짝 했잖아요. 아, 두 시간도 안 했구나. 제가 열한 시 사십 분에 와서 한 시 한 이십 분까지 뭐 한 시간 좀 넘게 했는데 일단은 이만 원 벌었습니다. 이렇게 다섯 건 해서 이만 원 벌었고, 베스트는 한 삼만 원 찍으면은 더 좋은데 이만 원밖에 못했네요. 거의 다 단거리 영 점 오 킬로미터 이내로 다 잡았네요. 단거리만 골라서 하고요. 이따가 집 가서 이제 라면 끓여 먹고 뭐 하스스톤 하고 동영상 편집하고 뭐 이런 것들 뭐 개인 시간 갖고 저녁 때 다시 나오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이거는 차베스의 한강라면입니다. 요새 물을 많이 넣어 먹는 걸 좋아하고 로스팜도 넣었어요. 배가 고파갖고. 와, 저 배달 뒤에 먹는 라면은 정말 꿀맛입니다. 음.
A few moments later.
네, 이제 저녁 배달 나가볼 거고요. 날씨가 어둑어둑해서 이 후레쉬 전조등 켜주고 여기 후미등까지 켜주고 운행 시작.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이고요. 아마 또 여섯 시부터 여덟 시가 그 저녁 피크 시간입니다. 아직 콜은 안 뜨는 상황인데 음식점 많은 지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게 음식점이 많은 홍대 이제 번화가에 도착을 했고, 콜이 지금 별로 없어요. 아마 여섯 시부터 콜을 아마, 아마 풀어줄 거예요. 일반 자전거 같은 경우는. 그동안 좀 기다려 볼 텐데 날씨가 지금은 온도는 일 도, 이 정도면 그냥 괜찮네요. 음, 새벽에 추워지는구나. 온도 체크하고 기다림의 뭐 시작입니다. 기다려 볼게요. 정말 영양가 없는 이런, 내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여기까지 가냐, 이런 것들은 그냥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잡았어요. 은근히 이게 좀 거리 있는 거긴 한데 이거 이제 워밍업으로 일단 이거 먼저 하나 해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픽업 완료를 모르고 빨리 눌러갖고 빨랑 가야 됩니다. 지금 일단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하나 잡았네요. 약간 먼 곳이긴 한데 좀 없으니까 이런 걸 일단. 안녕하세요. 저 배민원 팔십 제이케이 만 오천오백 원 기다릴게요. 네. 네, 일단 저녁 타임 일단 두 개 했고, 또 여기 캠이 <laughs> 배터리가 나와가지고 못 찍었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일 분이고요. 여섯 시부터 했으니까 이제 삼십 분 안에 두 개 했는데 콜 상황이 좋지 않아요. 몇 개 없네요. 그래도 열심히 해보고 좀 이따가 중간 점검 겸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시 뒤에 만나죠. 아, 아닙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일반 점검하면은 총 여덟 개 했고 삼만 이천오백 원 했네요. 좀 더 달려봅시다. 이제 시간 일곱 시 사 분. 한 시간에 세 개 정도면은 만족합니다. 어. 콜도 아직 스무 개 넘게 있고 달려볼게요. 어, 다음 배달은 처갓집이네요. 네, 맞습니다. 고생하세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오늘 미션 달성했어요. 아, 배달 구백 건 달성했습니다. 많이도 했구나. 천 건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황은 아홉 건에서 삼만 육천팔백 원. 네, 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이 분이고 콜이 뚝 떨어졌습니다. 자전거 일반 배차의 경우는 이 시간대 이렇게 콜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쉬고 다시 나올 거예요. 아홉 시부터 거리두기 때문에 상점도 문 닫아서 배달 좀 많거든요. 그때 나와볼게요. 현재 시간 오후 아홉 시고요. 보니까 이제 또 피크 삼 차 타임이 왔어요. 대기 스물여덟 개 있고 좀 나가서 좀 해볼 거고, 이거는 이제 배달 영상은 안 찍고 다 하고 나서 통계랑 해서 최종 평가를 하고 오늘 뭐 느낀 점 이런 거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갈게요.
Two hours later.
현재 시간 오후 열한 시에요. 두 시간 힘차게 했고 여덟 개 했네요. 그래서 오늘 총 열여덟 개로 마무리할 거고, 여기 집 앞 편의점인데 그냥 뭐 먹을 것 좀 사갖고 가서 뭐 한잔하면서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집에 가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춥네요. 네, 여러분, 저는 배달 마치고 집에 돌아왔고요. 오늘은 이렇게 열여덟 건 했고요. 육만 구천팔백 원 벌었어요. 이게 열여덟 건 치고는 단가가 좀 낮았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이런 게 좀 가끔 이런 거 욕심나요. 육만 구천팔백 원이면 하나 더 하면 칠만 원인데 이런 거 욕심나고, 열여덟 건이면 두 개 더해서 스무 개 채우기, 이런 거 욕심이 좀 나긴 하는데 생각보다 날이 춥고 그냥 뭐 요 정도면 그냥 만족해서 들어왔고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하루 종일 나가 있으면 지금 같은 날씨에는 몸이 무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점심에 열한 시부터 한 시, 두 시 이쯤 타임, 그리고 중간에 여섯 시에서 여덟 시 타임, 그리고 이렇게 상점 영업 중단하는 아홉 시에서 한 열한 시 이렇게 두 시간씩 끊어서 하면은 그래도 한 칠, 팔만 원은 벌, 벌 수 있는 거예요. 여섯 시간만 투자해도. 그래서 저는 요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날이 따뜻할 때는 밖에서 그냥 벤치에 앉아서 뭐 핸드폰 보고 뭐 대기도 해도 타격이 많이 없었는데, 지금 추우니까 이렇게 전략적으로 그냥 피크 시간대만 운영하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 기-, 자전거 기준이라 뭐 전기 자전거나 오토바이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콜을 더 많이 받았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냥 코로나 이거 끝나서 저 안정적이게 벌고 싶습니다. 물론 뭐 그 안정적으로 직장에 출근하더라도 배달은 뭐 두세 시간은 항상 할 예정이고요. 얘기가 길어지니 오늘도 영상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요거 그냥 소맥 한잔 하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 마시면서 또 요새 원피스 밀린 거 보고 있어요. 그 원피스 밀린 거 보면서 힐링하고, 이거 말고 이제 저기 포차 리뷰한 영상 있는데 그것도 편집해야 되고 요것도 편집해야 되고 큰일 났네. 그렇습니다. 모두 행복하시고요. 오늘 혹시 술 드시고 계신 분 계시면 같이 한잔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홍대 닭갈비 사장님 요거 새해 선물로 주셨는데 잘 먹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